어?
뭘 못한다.
욕을 못하고 성격이
욕은 할 수 있어. 욕은 해도 돼. 자, 봅시다. 간단하게 품사를 정리를 했는데 위에가 문장에서 중요한 역할, 밑에는 약간 서포트하거나 중요한 걸로 변신하는데 필요한 역할도 돼요. 알겠지?
네.
명사가 뭐야?
주어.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그러니까 명사 자체가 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고.
이름. 이름.
고유명사.
이름이 있는 것들은 죄다 명사를 할 수 있다고. 이름 있는 것. 그러면 이제 고등에선 적어도 이름 있는 걸 몇 개로 나눠야 돼? 두 개로 나눌 줄도 알아야 돼. 셀 수 있느냐, 셀 수
있는 것, 없는 것.
없는
없느냐 정도는 니들이 구분을 해야겠지. 오케이? 이 명사만 가지고 깊게 공부해도 에이포 용지 한 다섯 장까지는 공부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우린 지금 그렇게 깊게까지는 하지 않더라도 정확히 명사가 뭔지는 알아야겠지.
네.
이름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 눈에 보이는 건 다 이름이 있니 없니?
있어요.
네.
있는 건 다 명사가 될 수 있지.
네.
눈에 보인다는 건 셀 수 있는 거겠죠?
있는 것.
그렇다면은 요건 너무 쉬워. 중등 수준이야. 그럼 셀 수 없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지.
돈.
그치. 돈이라고 생각하는 개념은 셀 수가 없는 거잖아. 그치?
네.
지폐라고 따지면 셀 수 있지만 돈이라는 개념은 세는 게 아닌 거죠.
아니에요.
또 뭐가 있을까?
물.
공기.
어?
물.
물 눈에 보이잖아.
아.
그럼 공기 요런 낮은 수준 말고 좀 더 고차원적으로 얘기해봐. 셀 수는 없지만 이름은 존재하는 거. 뭐가 있을까?
비.
아이씨. 부.
부.
부가 뭐야?
명예.
돈.
그치. 부, 명예 이런 것들 눈에 보여 이게?
아니요.
보이진 않지만 이름으론 정의는 돼 있잖아.
네.
됐어?
네.
방금 내가 한 말 되게 중요했어. 보이지 않더라도 정의가 있다면 그건 다 명사인 거야. 내가 하고 있는 지금 이 행동도 명사겠지.
명.
네.
수업 명사.
명사.
행동이란 말도 명사.
명사.
시간이란 말도 명사가 될 수 있죠.
명사.
통증 이런 것도 죄다 명사가 될 수 있는 거야, 얘들아.
있어요.
알겠지?
네.
깊게는 안 나갈게. 셀 수 없는 거의 종, 종류에는 세 가지 정도, 고유랑 추상이랑 물질이 있는데 한 글자씩만 보면 이상하니까 바로바로 써줄게.
고추.
음. 물질 명사라는 거는 우리 머리카락이라든지 공기라든지 이렇게 <laughs> 이상하게 웃지 마, 미친놈이야.
너무 웃겨서요.
고유명사는 뭔데?
어.
이름 하나밖에 없는 거. 그러니까 셀 필요가 없으니까 셀 수 없다라고 하는 거야 그냥. 지구, 달, 어 이런 것들 셀 필요 없잖아.
월. 네.
하나밖에 없으니까. 추상, 아까 좀 전에 계속 얘기했죠? 보이진 않아도 정의할 수 있는 거.
젊음.
그치? 젊음 이런 것들. 물질은? 공기.
물.
되게 특이한 게 버터 이런 것들도 얘네는 물질로 봐요. 빵! 빵 셀 수 있다고 생각하지?
네.
얘네의 정의로 따져보자. 빵이라는 게 뭐야? 밀가루를 굽는 건 다 빵이라고 할 수 있잖아.
빵. 네.
그러니까 빵이라는 개념은 하나인 거야. 오케이? 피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만드는 거는 피자라는 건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걸 조각으로 나누는 것 뿐인 거죠. 이해됐어?
음, 네.
자, 명사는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고, 그럼 대명사는 뭔데?
명사.
대신.
누구를 대신하는 건데?
명사.
명사.
그치? 대신하는 말이야. 왜 대신하는 말이 필요해?
계속 반복하면 병신 같잖아.
미국인들은 귀찮아서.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어렸을 때 그런 친구들 꼭 한 명씩 있었을걸요, 반에? 누구는요 하면서 자기 이름을 계속 얘기해요. 뭔 얘기를 할 때마다. 태정이는요, 태정이는 이랬어요. 태정이가 밥을 먹었는데 어우 씨, 생각만 해도 역겹지? 그걸 뭐라고 바꿔서 얘기할 수 있어 우리는?
저.
나, 저 이런 식으로 바꾸잖아.
네.
그런 인칭 대명사부터 종류가 무려 다섯 개가 있는데 또 뭐가 있을까? 저것.
지시대명사.
그치, 지시. 가까이 있냐 멀리 있냐 이런 지시 대명사가 존재합니다. 그 다음, 자, 영어에서 부정이라는 의미는 두 가지가 있죠. 긍정의 반대인 부정과 또 여기 있는 부정은 그 부정이 아니야. 또 다른 부정의 의미가 뭐가 있어?
No.
투부정사랑 같은 그 부정의 의미야 얘들아. 아니 부자에 정할 정자거든요. 정하지 않는 거야.
안 하는 거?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잖아. 우리 중에 한 명이 얘기해볼까? 정했어?
아니요.
정하진 않지만 존재는 하죠.
해요.
그런 걸 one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 얘기해볼까? another. 그럼 나머지가 얘기해볼까? the other. 이런 것들을 무슨 대명사라 한다?
부정.
부정대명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 또 알아야 되는 게 의문대명사. 의문대명사가 뭐게?
물음표.
우리가 알고 있는 의문사. 쉽게 얘기해서 더블유에이치 question이라고 하는 것들. 뭐 있어?
What?
그치. what 자체도 명사가 될 수 있잖아.
네.
만약에 원시인이 왔어. 이게 뭔지 몰라. 이 뭐라는 이것도 명사가 될 수 있는 거잖아.
네.
됐어?
네.
이거 자체만으로도 명사의 역할을 하는 거다 얘들아. When, what, why. 또 뭐 있어?
후.
Who, 또
하.
병, where, how, which. 영어에서는 일곱 개입니다.
네.
이것들도 이거 단독적으로도 명사의 역할을 할 수 있어야 얘들아. 알겠어? 그리고 얘는 진짜 중요하다. 이 의문사라는 놈은 대명사의 역할도 하지만 접속사의 역할도 나중에 한단 말이야. 알겠어? 그 다음 하나 더. 우리가 제, 그치, 제일 많이 아는 거죠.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요거 같은 경우는 뒤에서 깊이 있게 나갈, 깊이 있게 나갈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얘기만 하고 넘어갈게요. 지금 두 개 벌써 공부했다.
네.
어?
네.
나 지금 엄청 많이 줄인 거고 엄청 많이 중심이 될 만한 부분만 얘기하니까 이것만큼은 니네가 그냥 진짜 빈 종이에 공부하고 났을 때 다 쓸 수 있을 정도로 머리가 정리가 돼야 돼. 알겠어?
네.
다음 주까지 이거 꼭 공부해라. 오늘 형식까지 나갈 건데 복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동사는요?
움직이는
움직이는.
그치, 움직이는 동사지. 움직이는 행동인데 동사는 크게 두 가지만 구분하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뭐겠니?
비동사.
아, no, no, no.
자타.
자동사와 타동사 정도만 일단 구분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고등이니까 자동사는 뭐 하는 거지?
어,
혼자서 해도 돼요.
그치, 스스로 할 수 있는 거고.
네요. 네.
타동사는 남이 필요해.
어, 남이 해줘야 돼요.
해줘야 돼?
아, 남이 필요해요.
자, 예를 들어 잘 생각해.
그치.
요게 개념이 중요한 게 운전하다. 할 수 있어 없어? 혼자.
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한다고 자동사야?
아니요.
그게 아니라 운전하다라는 그 말이 성립이 되려면 나 혼자 가능한지를 보라고.
자동사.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한다고 운전하다라는 말이 성립이 돼?
안 돼요.
안 되지. 그럼 이건 자동사야?
아니요.
아니야. 이건 타동사인 거야.
네.
어떤 개념인지 알겠어? 어? 보석아?
어려워요.
자, 얇아.
차가 있어야 되나요?
잘 봐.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한다고 치다라는 말이 성립이 돼?
아니요.
아니요.
그럼 이건 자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
타동사.
남이 필요한 거잖아.
네.
여기라던 사람이던 뭔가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런 건 다 타동사야.
음.
오케이?
음.
됐어?
네.
자타 구분 잘해라.
네.
그 다음 생각하다.
자타 동사.
자동사.
타동사지.
네.
생각한다라는 거는 내가 널 생각해 라든지 이거 오늘 끝나고 뭐 하지? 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든지 생각하는 내용이 있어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이런 내용이 없다면 이건 생각을 한다라는 말이 돼?
이, 네. 아니요.
그럼 멍 때리는 거지. 됐어?
네.
자타 구분해.
네.
알겠지? 왜냐면은 이 동사가 사실상 중요도를 따지면 얘는 중요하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문장 내에서.
네.
얘네 셋은 절대로 없을 수가 없어. 무조건 있어. 모든 문장에. 행여나 이게 없는 문장을 찾아오면 제가 만 원 드릴게요. 진짜 그 정도로.
와, 찾고 싶다.
없을 수가 없어.
찾고 싶다.
찾아봐. 내가 방금 말했지. 없는 문장을 찾아보라고. 얘네가 없으면 문장이 성립이 안 되거든 아예.
음.
그만큼 중요해. 그리고 동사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이따가 형식을 나갈 때 다시 한번 좀 더 말씀드릴게요. 요 정도만 알아두고 동사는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비동사, 조동사,
조동사.
이렇게.
일반 동사. 이제 일반 동사를 괄호치고 두동사라고 제가 설명을 할게요. 알겠지?
네.
요 정도도 또 뒤에 동사 얘기 좀 더 하면서 더 깊게 나갈게. 알겠지?
네.
그 다음 또 뭐가 있니 이제? 그 다음 거 뭐야?
형용사.
형용사.
자, 영어에서 가장 주된 역할은 누굴까요? 자, 품사의 첫 번째에 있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이겠지?
명사.
영어의 대가리라고 생각해, 그게.
네.
이 형자가 무슨 형자야?
형.
꾸밀 형자고요. 용자가 얼굴 용자거든요.
얼굴을 꾸며준대. 영어의 얼굴이 누구라고?
명사.
명사.
그치, 그럼 누굴 꾸미는 거야?
명사.
명사.
명사를 수식하는 겁니다. 수식이라는 말은 꾸미는 거다, 얘들아.
네.
꾸미는 건 더 있어 보이게 만드는 거지. 그 즉 그렇다면 그게 없어도 말이 돼, 안 돼?
돼요.
돼요.
말은 될 수 있어. 하지만 그게 있으면 좀 더 풍성하게 할 수 있겠죠.
실감나.
자, 잘 됐네. 여기 다 남자지.
네.
우리 다 남자잖아. 근데 tall man 이라고 하면 키 큰 남자가 되는 거잖아.
큰 남자.
그러면은 몇 명은 빠질 수도 있겠죠.
네.
됐어? 이런 식으로 꾸미는 단어를 통해서 의미가 좁혀지기도 할 수 있는 게 바로 누구다?
네.
형용사인 거야.
형용사.
근데 또 반대로 얘기했을 때 한 가지 역할이 더 있는데 주어나 나중에 배우겠지만 목적어를 설명합니다. 자, 꾸미는 단어는 없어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렇게 설명하는 역할일 땐 없으면 말이 될까 안 될까?
안 돼.
잘 봐. 예를 들어 이 일 번에 대한 예문은 tall man. 그럼 어떤 거야?
큰 남, 큰 남자.
키 큰 남자지. 근데 tall이라는 말 없어도 말 돼, 안 돼?
돼요.
돼요.
Man, 뭐, 뭔지는 알잖아, 우리가.
네.
뭔지는 알 수 있잖아. 근데 the man is tall 이라고 치면은 여기서 tall 빠지면 말이 돼?
아니요.
아니요.
남자는 뭐 어쩌라고. 설명이 필요할 거 아니야.
네.
됐어? 즉, 요 경우에는 중요한 역할이고 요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다라는 거야.
아니다.
됐니?
네.
좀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오늘. 자, 그 다음 형용사까지는 됐고 부사는 뭐게?
엘와이.
이게 사실상 부사가 영어로는 adverb라고 하거든요.
꾸며줘요.
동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사실상. 원래는 동사를 꾸며주는데 가만히 있던 형용사도 투정을 부리죠. 야, 씨발, 나는 명사 꾸미는데 너 새끼는 뭐하냐? 그랬더니 알았어. 그럼 내가 너 꾸며줄게. 그래서 형용사도 꾸며줘요.
명사도 꾸며줘요.
그리고
부사도 꾸며요.
부사.
부사가 그럼 씨발 난 누가 안 꾸며줘. 그래서 지가 지도 꾸미겠다고 하죠. 하나 더.
문장사.
문장도 전체적으로 지가 다 꾸미죠. 제가 그래서 항상 얘기했죠. 우리나라 말로 이것과
씨발.
요거는 가장 흔한 부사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치?
네.
네.
뛴다. 동사지.
네.
뛴다. 강조돼, 안 돼?
돼요.
네.
돼요.
꾸며주죠. 근데 이거보다 더 빨리 뛰면 뛴다 하잖아.
네.
네.
그럼 강조가 더 돼, 안 돼?
돼요.
돼요.
되겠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네.
그리고 이 부사가 나타내는 건 이제 고등이면 여기까지 알아야 돼. 시간적인 부분이나 얘들아, 장소적인 느낌이나 뭐 이유, 방법, 요딴 것들은 다 부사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거다라고 하거든요. 깊이 있게 들어가는 건 조금 더 배우면 알 겁니다. 알겠어?
네.
요 정도까지만 해. 정리 안 되거나 여기 정도까지 했는데 좀 더 깊게 알고 싶거나 그럼 절 찾아오시면 되겠죠?
네.
저 내일 수업 하나도 없습니다. 미리 공지할게. 오케이? 없는 날 제발 선생님들은 좀 써먹어 얘들아.
네.
자, 전치사 똑같아. 앞전자에 위치할 치자거든요.
명사 앞에.
누구 앞에 위치하는 거겠어?
명사.
명사.
왜 명사 앞이라는 거야? 명사가 영어의 가장 큰 역할이니까. 그래서 이름도 이렇게 지어버린 거야 얘들아. 알겠지? 전치사야. 그럼 요걸 생각해봐야지. 왜? 왜 명사 앞에 오는 건데?
얼굴이라.
잘 줄 만들어 잘 만들.
명사가 얘들아 혼자 형용사 역할 할 수 있어?
아니요.
그러니까 도와주는 거지. 누가?
전치사.
이렇게 합치면 야, 너 형용사인 척 할 수 있어. 내가 도와줄게. 해서 온 거야. 그래서 형용사인 척을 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내가 한 번 또 도와주면 넌 이 역할이 될 수도 있어. 부사의 역할도 될 수 있는 게 바로 누구다?
명사.
전치사.
전치사다. 오케이?
네.
네.
졸지 마. 더우면 잠바를 조금 벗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 더워. 자, 봅시다. 예를 들어 지금 이 두 개가 합쳐서 어떻게 부사가 되는지 좀 모르겠다라면 요런 말 할 수 있잖아요. I go 그 다음 school. 자, school은 명사지.
네.
나는 간대.
학교에.
학교에. 학교에라고 하면은 장소 느낌이 강해지.
장소.
그럼 얘가 뭐처럼 돼야 되는 거야?
부사.
부사처럼 돼야 되는데 얘가 혼자 될 수 있어?
아니요.
안 되잖아. 그러니까 누가 도와주는 거야?
전치사.
전치사인 to가 도와주는 거지. 오케이?
네.
그럼 얘는 요렇게 꾸미는 덩어리가 될 수 있는 거죠. 됐어?
네.
음, 그 다음 The pen with 아, 진짜 뭘 쓰는 거냐? 음, with a laser. 레이저가 S인 것 같은데. 자, 이러면은 어떻게 될 수 있어? 펜은 품사가 뭐지?
명사.
명사지?
네.
근데 펜이긴 펜인데 지금 어떤 펜이래?
리 레이.
지우개 딸린 펜.
어?
지우개 딸린 펜.
레이저야. eraser가 아니야.
아, 레이저 딸린 펜.
레이저. 레이저가 있는 펜. 자, 레이저가 있는 이라는 의미로 명사를 도와줬지.
네.
네.
명사 도와주는 건 누구라고?
형용사.
그러니까 얘가 형용사 같은 역할이 되는 거지.
음.
네.
됐냐?
네.
그럼 전치사는 또 한 번 정리해야 돼. 형용사 같은 역할일 때 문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댔어, 없댔어?
어.
위에 있잖아. 아니, 위 아래로 나눠서 위에는 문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놈들, 밑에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놈들이 아닌 거랬지.
네. 아닌
그러면은 합쳐져서 이렇게 됐을 땐 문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다.
있다.
근데 합쳐져서 부사처럼 됐다면 중요한 역할은 아닌 거야.
안 된다.
됐어?
네.
어떤 개념인지 알겠니?
네.
스제에서는 전명구를 졸라 묶으라고 계속 시켜요. 왜냐면 고등문법을 자, 고등영어를 잘 찾아보면 전명구만 잘 묶어도요, 되게 문장이 많이 깔끔해질 수 있거든요. 그건 스제뿐만이 아니라 고등영어에서 문장을 깊이 있게 공부하려면 가질 수 있는 아주 좋은 태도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됐죠?
네.
그 다음 뭐 배워야 돼 이제?
접속사.
감탄사까지 있지만 감탄사 따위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접속사에 대해서 조금 넓이 있게 써볼게요. 접속사는 뭐 하는 거야?
문장과 문장을 연.
접속한다고 이거 들어가는 게 아니야.
네.
뭐 해주는 거?
연, 연결.
연결이란 단어를 생각을 해야 돼. 연결을 해주는데 단어와
단어,
단어를 이렇게 플러스 해주는 역할이 바로 접속사. 그리고 또
문장,
문장과 문장.
문장과 문장뿐만이 아니라 이런 덩어리들, 이런 것들도 덩어리잖아. 왜? 얘네는 지금 한 단어가 아니라 두 단어니까.
네.
우리가 많이 봐서 하나처럼 보이긴 하지만 까놓고 얘기하면 두 개 이상인 거죠. 이런 여러 가지 덩어리들, 이런 걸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게? 덩어리를
구.
음, 덩어리,
월.
구, 문장은
절.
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문장과 문장을 뭐 해주는 역할?
연결. 연결.
연결하는 이런 역할을 한다라는 걸 알아둬야 됩니다. 오케이?
네.
자, 그 다음 접속사의 종류만 좀 봅시다. 아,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한 문장에 반드시 주어와 동사는 몇 개?
한 개.
한 개씩만 있어야 되더라. 알겠어?
네. 네.
그러니까 난 동사를 두 개 쓰고 싶은데 그럼 누가 필요한 거야?
접속사.
접속사가 필요한 거지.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난 주어를 두 개 쓰고 싶은데 그럼 또 뭐가 필요해?
네. 접속사.
접속사가 필요한 거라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왜 얘네를 쓰는지를 다 알아야지. 알겠니?
네.
자, 그 다음에 두 개만 얘기할게. 등위 접속사라는 놈이 있고요. 종속 접속사라는 놈들이 있습니다. 오케이?
네.
등위는 동등한 거야. 앞에 있는 놈과 뒤에 있는 놈을 동등하게 떠받쳐줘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아. 우리가 알고 있는 and, but 요 정도가 등위 접속사입니다.
네.
동등한 위치다라는 거야. 종속은 뭐야?
속해 있다.
묶어서 포함되게 만드는 거거든. 여러분을 어렵게 하는 놈들은 이 녀석들이 많습니다.
음.
대표적인 게 누구냐면, 자, 삼형식짜리 문장이 하나 있다고 칩시다. 문장이야.
네.
문장은 주어가 될 수 없죠. 이미 문장은 덩어리이기 때문에 얘가 명사가 될 수 있어?
네. 아니요.
아니지. 근데 어떤 녀석이 도와주면 될 수 있어요.
명사절.
그게 바로 that이라는 겁니다. 야, 내가 도와줄게. 그러면 우리는 하나인 척을 할 수 있는 거야. 마치 뭐인 것처럼?
명사.
명사 하나인 것처럼. 됐어?
네.
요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종속 접속사야, 얘들아. 묶어서 명사인 척을 할 수 있고 어떤 놈들은 묶어서 형용사인 척을 할 수 있고 어떤 놈들은 묶어서 또 부사인 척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오케이?
네.
네.
지금 내가 방금 말했을 때도 또 뭐라 했어? 명사인 척, 형용사인 척, 부사인 척 했지?
네.
결국엔 다 어떤 개념인 거야? 품사의 개념 안에서 확장이 되는 거라고 계속. to부정사도 명사인 척, 형용사인 척, 부사인 척. 분사는 형용사인 척. 또 묶어서 어쩔 땐 명사인 척. 결국엔 다 품사라는 것들이 얼마나 확장이 돼가지고 의미가 커지고 그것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품사를 모르면 그게 되겠냐고, 얘들아.
아니요.
당연히 절대 안 되겠죠.
안 돼요.
됐어?
네.
네.
Understand?
네.
이해하셨죠? 일단 여기까지 빨리 필기를 합시다. 아무 공간이라든지 여러분이 좀 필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업도 한번 끊어줘야지.